안녕하세요, 루리아범입니다. 오늘은 경사지에서 세팅할 때 주의해야 될 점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. 제가 지금 경사지에 세팅이 돼 있어요. 지금 이제 영상으로는 보일지 안 보일지 모르겠는데 저 펜스가 이렇게 이제 각져 있죠? 이게 경사지라는 거예요. 이게 경사지 따라서 하다 보니까 이게 이렇게 각져 있는데, 경사지에 세팅하고서 쭉 뻗는 작업, 쭉 뻗어서 이제 노름을 치고 있는데, 이게 평지처럼 세팅을 하면은 레미콘이 되질 못합니다. 호빠가 너무 높아져 가지고 되질 못하니까 저 같은 경우는 앞잡기를 좀 떴는데, 원래 뒷잡기를 더 떠야 돼요 원래는. 근데 더 뜨면은 슈트를 못 대가지고 앞잡기를 좀 타이어, 타이어가 지면에서 좀 많이 떴는데, 이럴 때는 세게 쏘시면 안 돼요. 세게 쏘시면은 차가 반대쪽 잡기는 힘을 하나도 안 받고 있어요. 저쪽하고 앞잡기하고 뒷잡기가. 그러면은 차가 그만큼 이제 닿는 게 없으니까 꿀렁꿀렁 거린단 말이에요. 그러다 보면은 좀 세게 쏘면은 반동 때문에 차가 잘못하면은 전도돼요. 조심하셔야 됩니다. 그거 말씀드리려고 영상을 찍습니다. 감사합니다.